출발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3경주 국산 5등급 1400m 승부. 안쪽에서 4번 운주본능과 1번 신의망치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2번 플레이더 인디, 3번 블루캡틴과 함께 선두그룹을 형성합니다. 4번 운주본능이 선행을 노립니다. 다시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1번 신의망치, 1번 신의망치와 4번 운주본능 여전히 두 마리가 맞서 있고 한가운데 2번 플레이더 인디와 3번 블루캡틴이 팽팽하게 3, 4선을 형성했습니다. 5위는 8번 운주글로벌, 6위는 6번 보리스마린, 7위는 안쪽 7번 동부스타가 뒤쫓습니다. 중하위권에는 9번 파워플레인과 11번 퍼스트파크, 가장 뒤쪽으로 5번 달에 홀린 광대와 10번 청마 영웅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계속된 선두 싸움, 1번 신의 망치와 2번 플레이더 인디, 3번 블루캡틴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이마신 뒤쳐져서 8번 운주골벌이 4위입니다. 5위권에는 9번 파워플레인과 7번 동부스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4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종반까지 혼전 상황 계속되고 있습니다. 2번 플레이더 인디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4번 운주본능, 이제 안쪽에서는 7번 동부스타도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플레이더 인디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이때 외곽에서 추입해 나오는 9번 파워플레인, 그리고 11번 퍼스트파크까지 종반 선두 싸움에 가세해 나오면서 승자는 누가 될지 안쪽 7번 동부스타와 바깥쪽 9번 파워플레인, 7번 9번 두 마리의 격차 좁혀집니다. 동부스타와 파워플레인 두 마리의 반마신차 격전, 7번 9번 11번. 7번 동부스타와 9번 파워플레인, 11번 퍼스트파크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국산 5등급의 1400m 3경주, 안쪽에서 치고 나왔던 7번 동부스타 윤형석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 굳혔고 바깥쪽 계속해서 치고 나왔던 9번 파워플레인, 여기에 외곽에서 추입해